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유승민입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유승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바른정당입니다.
유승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유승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차 시간 기다리시는구나.
예.
예.
안녕하세요. 유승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유승민입니다. 새해 복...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모님. 예. 안녕하세요. 유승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유승민 의원입니다. 예, 사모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유승민 의원입니다. 유승민 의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예, 유승민 의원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네, 예.
많이 도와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중소기업 제품들 다 모아서 파는 데입니까?
따로 한번 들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바른정당입니다.
예, 예. 예, 우리 이준석입니다.
이준석입니다.
예, 예. 아빠 엄마가 대구, 아빠 엄마가 대구예요. 예, 예, 예.
바른정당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그, 뭐, 이번 설은, 어, 정말 나라가 지금 경제도 그렇고 안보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전부 다 모든 게 다 어려, 어려울 때인데요. 어, 그래도 설 연휴 때 가족들하고 같이 정말 모여서 행복한 시간 가지시고요. 어, 저는 정말 앞으로 어제 출마 선언했습니다마는 앞으로 대통령 자리가 욕심이 나서가 아니라 정말 똑바로 제대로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어제 출마 선언했으니까 이제 설 연휴 지나면 본격적으로 국민들께 예, 제가 어떤 정치를 하려고 하는지, 어떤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지 어, 열심히 설명드리고 국민의 마음을 얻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우리 예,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예, 좋은 설 연휴 보내시고요. 재충전하시고 어, 많이 힘들더라도 희망을 잃지 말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예, 어제 출마 선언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출마 선언한 걸 알아주시고, 그래 오늘 여기에 도착하시는 분들도 예, 많이 그렇게 격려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성장과 분배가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장은 어, 재벌 위주로 하는 그런 체제로는 성장이 안 된다는 걸 이미 지난 십 년, 이십 년 동안 이, 충분히 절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 혁신 창업 기업 또 중소기업 그런 데에서 성공한 기업들이 자꾸 많이 나오도록 정부가 도와주는 게 그게 성장 전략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쪽에 집중을 하려고 그럽니다.
유승민 의원입니다. 아유, 예, 예, 명절 잘 쉬십시오. 예. 대통령님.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버님, 건강하시이소. 예, 건강하이소. 예.
이래저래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제 겹친 일이 많으니까 이제 좀, 좀 혼란스러운 굉장히 어 이제 마냥 좀 이제 멀게만 느껴졌던 그런 분이신 것 같은데 막상 또 보니까 예, 뭔가 좀 좀 더 이제 신뢰가 가는 듯한, 그래서 이제 좀 이제 늘 응원할 수 있, 이제 마음 이제 마음으로나마 좀 이제 응원할 수 있도록 최대한 예. 어, 그러니까 뭐 이제 어떻게 보면 늘 똑같은데 이제 좀 지키기 힘든 거 아닌 지키기 힘든 점이라 생각하는데 이제 최대한 이제 자 이제 물론 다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분들께서 다 이제 노력하셨겠지만 좀 더 이제 어 이제 국민과 이제 좀 국민 아니면 좀 더 이제 어 낮게 생각하면 이제 시민들과 최대한 다 좀 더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요즘에 이제 뉴스를 좀 자주 접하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제 이십 대 이제 좀 더 올라가면 삼십 대 초반쯤 되면 이제 그 이제 취업이 그런데 이제 좀 더 이제 좀 더 현실적으로 이제 느낄 수 있게 그런 쪽으로 이제 경제 정책 같은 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됐습니다. 네. 내려오는 길이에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